내가 너무 애무를 못했나?
그래서 전 여자친구한테는 안 그랬었어.
근데 왜 안 돼?
그냥.
개빡치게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애들은 가라 경수입니다.
애들은 가라 이나.
자, 사연을 읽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23살 남자입니다. 얼마 전에 만난 여자친구랑 모텔을 처음 갔는데 제 소중이가 안 서서 결국 못하고 나왔어요. Yeah. <laughs> 제 스스로가 얼마나 부끄럽고 민망하던지 이거 알아요. 여자친구가 애무도 해주고 갖은 노력을 해주었지만 결국에 일어나지 못했습니다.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요? 괜찮다고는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. 전 연애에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하필 새 여자친구와 첫 관계에 이러니 너무 어이없고 답답해서 사연 보냅니다. 아, 이거 진짜 남자들한테 엄청난
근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대부분 그런 경험을 다 겪어봤을 거라 저는 생각해요.
이긴 하지. 소중이가 못 쓴다. 아, 이거는 긴장을 많이 해서 소중이가 안 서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여자친구 입장도 조금 그렇긴 하겠다.
나는 만약에 내 새 남자친구가 첫 관계 때 딱 그러고 마음의 준비하고 갔을 거 아니야, 나도.
처음 관계인데.
나 진짜 열심히 해줬어. 열심히 해줬는데 안 돼. 근데 이러면은 좀 내 탓을 좀 할 것 같아.
이야.
아, 내가 좀 너무 섹스 어필이 안 되나? 아, 내가 너무 애무를 못했나?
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러면서 좀 시무룩할 것 같아.
이거는 확실히 계속 여자 입장에서도 난감할 거고, 이게 한두 번 안 되네.
그치, 그치.
아, 되겠지, 괜찮아, 되겠지 했는데 끝날 때까지 <laughs> 못하고 나왔으면은 너 고자야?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야, 너 고자야?
<laughs>
이씨, 이렇게 하면 너랑 연애 안 했지, 이씨. 이럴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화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이거 전 연애에서는 이런 적이 없다 그랬으니까, 그렇다고 또 현 여자친구한테 전 여자친구한테는 안 그랬었어 이러면은 그런 말 하면은 이제 바로 모가지 날라가요. 예. <laughs> 그럼 전 여자친구는 섹시했고 나는 안 섹시하다는 거야. 이걸로 바로 이제 처음 연애하자마자 이제 시작도 안 돼서 싸우기 때문에 그냥 잘 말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니면은 무드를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. 근데 저는
이분의 경우는 너무 좋아하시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 거니까.
아니면 약을 한번 먹어보나.
아니야, 아니야. 좀 그런 거지.
<laughs> 아, 그치. 23살은 좀 그렇지?
너무 가자마자 이렇게 아, 오늘 해야겠다. 오늘 어떻게 해야겠다.
그치, 그치.
이래가지고 좀 이렇게 부담이 있어가지고 긴장을 하게 돼가지고 이게 안 된 거잖아. 원래 딱 들어가서 그냥 TV 보다가 영화 보면서 술 몇 잔 하고 하다가 그런 근데 왜 안 돼?
그치. 근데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. 그냥 <laughs> 거봐, 그렇게 될 수도 있다니까.
개빡치게.
<laughs> 그러면 이제 남자는 더 시무룩해 해줘가지고 아니야, 내가 못나서 무지리 새끼라서 그래, 이럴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
사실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좀 긴장을 풀어주고 해야 되는데, 본인이 계속 긴장을 하고 있으면 안 풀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추천해주는 방법은 병원을 가보세요. 진짜로. 이게 뭐 창피한 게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방법을 계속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저는 그냥 술 적당히 먹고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 딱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타이밍이 만들어지는 그때가 딱 되면은 뭘 안 해줘도 서 있지 않을까.
아, 그치, 술. 일단은 네, 도전을 많이 해보세요. 한 번 가지고 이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화이팅!
아무튼 남성분 화이팅 한번 하시고 후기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 사연 여기 이메일에 보내주시면은 사연 채택해서 저희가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봐요.
<laughs>
안녕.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다음에 봐요. 이거 몰라? 아, 이거? 미안.